안녕하세요. 엄마의 창작소입니다. 제가 오늘 할 이야기는 초보 엄마들이 흔히 겪는 육아우울증에 대해서 조금 이야기를 나눠보고 싶어요. 저도 아이가 처음 태어났을 때 한참 힘들고 내가 뭘 하는 걸까? 그런 물음표가 많이 떠오를 때가 있었어요. 그게 아이가 한 돌 전이었던 것 같아요. 그랬고 그게 한 번에 해결되지 않고 깊어졌다가 좀 괜찮았다가 이걸 반복하더라고요. 우울증으로 힘든 시간을 보내고 계시는 분들도 계실 테고 그걸 이미 겪어내고 이제 평안한 마음으로 육아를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. 지금 생각해보면 내가 왜 그렇게 힘들었을까? 원하던 아이를 낳았고 그래서 이 생활이 되게 행복하고 만족스러워야 되잖아요. 근데 그럼에도 내 마음의 허전함은 더해지는 시기가 있었어요. 다들 그러신가요? <laughs> 그래서 그때 정말 그런 생각 들었어요. 내가 1층에 살아서 다행이다. 아이를 낳고 저희는 1층으로 이사를 왔어요. 그래서 높은 층에 있었으면 조금 더 힘든 생각을 했지 않을까? 정혜신 작가님의 당신이 옳다라는 책인데 이 책에 어떤 이야기가 나와 있냐면 나가 희미해질수록 존재 증명을 위해 몸부림친다 라고 되어 있어요. 무언가 이렇게 끔찍한 살인을 저지르고 끔찍한 사건을 저지르는 사람의 이야기 소개가 되어 있지만 잘 생각해보면 육아우울증도 이거랑 비슷하다고 생각이 들었어요. 아이를 키우면서 처음으로 내가 희미해지는? 내가 이 세상에서 존재하지만 사라지는 느낌이 그때 제일 크게 드는 시기라고 생각을 해요. 엄마가 되었지만 내가 먼저라는 생각을 하지 못한 거죠. 근데 그것은 제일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아요. 내가 엄마여도 그리고 누구의 와이프여도 며느리여도 딸이어도 그 무언가가 되기보다는 내가 먼저 되어야 하는 거잖아요. 그 생각을 그때 했기 때문에 육아우울증을 벗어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그 중심에 저는 책이 있었고 이 문장을 보면서 되게 많은 생각을 했었거든요. 나가 위축되면 될수록, 나가 희미해질수록 사람은 그만큼 더 크고 더 우뚝하고 더 강한 나를 구축하기 위해서 모든 것을 쏟아붓는 경우가 있다. 목숨을 걸 정도로. 내 존재가 희미하게 사라져 가고 있다고 느끼면 자기 존중 증명을 위해 자신이 감당하지 못할 일, 심지어 폭력도 행사를 불사한다.
사실은 육아우울증으로 엄마들이 죽고 이런 일들을 보면서 어떻게 아이를 두고 그럴 수 있을까? 아이를 낳기 전에 저는 그런 생각을 했어요. 그런데 그런 일이 있을 수 있겠다라는 걸 겪고 나니까 알겠더라고요. 정말 이 말대로 내가 없어지는 그 상황을 견디지를 못하는 거죠. 정말 내가 없어지는 것 같고 아이에게 모든 것을 줘야 한다고 생각하는 그 순간부터 더 나를 찾으려고 애쓰는 그 마음이 육아우울증이라는 생각이 들거든요. 그래서 지금 만약에 내 마음이 육아로 너무 힘들다, 그리고 코로나로 아이들을 끼고 있으니까 다시 내가 육아가 힘들어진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나를 위한 시간을 가지는 것이 제일 먼저 해야 할 일이라고 생각을 해요. 내가 커피를 한 잔 마셔도 정말 나를 위해서 내가 이쁜 잔을 하나 사거나 내가 좋아하는 커피를 사거나 그 시간을 확보하는 것이 중요하고, 그것은 소비하는 시간이 아니라 좀 나를 위해서 쌓는 시간으로 만드셨으면 좋겠어요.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서도 내가 자꾸 힘들어진다면 그 관계에서 내가 너무 끌려가고 있는 것은 아닌가, 내가 없어지고 있는 것은 아닌가, 내 생각이 없이 행동하고 있진 않은가, 그런 것들을 조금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아이를 키우면서 행복하게 우리는 키워야 하잖아요. 그 속에서 우리도 성장해야 하고 엄마도 행복해야 해요. 그것을 위해서 우리에게 조금 관심을 가져주고 시간을 내어주고 그렇게 행복하게 육아를 했으면 좋겠어요. 제 이야기가 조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